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히브리서 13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오늘 본문은 히브리서의 마지막 장인 13장입니다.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내용으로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독자들을 권면하고 있는데 어떠한 권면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면 형제 사랑에 관해 권면합니다. 1절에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고 권면하면서 2절을 보면 손님을 잘 대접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손님이라는 단어는 당시 여러 교회를 순회하며 가르치는 순회 사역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숙식과 교제를 제공함으로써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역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도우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손님을 대접하는 것은 천사를 대접하는 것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3절에서 갇힌 자를 위해서, 학대받는 자를 위해서 그들의 입장에서 이해하고 그들을 도우라고 말합니다. 사실 똑같은 일을 당해보지 않고서야 그 사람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내 기준과 내 생각이 아니라 그 사람의 입장에서 이해하기 위해서 힘쓰라는 것입니다. 거짓 진리와 고난으로 인해 교회의 분열의 위기 가운데서도 서로 사랑하여 그 고난을 이겨내라고 히브리서 저자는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4절에서 5절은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의지하라고 권면합니다. 음행과 간음하는 자들에게 경고하시면서 결혼을 신성히 여기라고 말합니다. 당시 결혼을 가볍게 여기고 음행과 간음하는 자들이 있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와 같은 죄는 하나님과의 거룩한 관계를 맺는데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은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류 역사상 가장 위협적인 우상인 돈에 관해 권면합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자족할 줄 아는 삶을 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통장에 돈이 얼마쯤 있으면 만족하시겠습니까? 1억? 혹은 10억? 혹은 100억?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에 절대로 만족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돈에 욕심을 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돈이 나를 지켜주고 나에게 무언가를 보장해 주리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돈으로 많은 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돈이면 다 되는 세상이라고 말하죠. 물질 만능주의입니다. 하지만 돈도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무수히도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해결하지 못하시는 일이 없으십니다. 요한계시록 1장 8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능력에 제한이 있는 돈을 사랑하지 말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전능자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정결한 삶을 살라고 히브리서 저자는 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7절을 보시면 지도자들의 믿음을 본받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단순히 지도자들의 믿음을 본받으라고 하지 않고 7절 하반절을 보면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 믿음을 본받으라고 합니다. 왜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 믿음을 본받으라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8절에서 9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8절에서 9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뜬금없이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합니다. 갑자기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신앙의 선배들이었던 지도자들은 열심히 진리를 전하고 가르치는 자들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자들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음식이나 제사를 중심으로 한 거짓 교훈을 가르치는 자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냥 쉽게 보면 그들의 믿음과 가르침은 본받을 만한 것이었지만 그 끝을 보면 올바른 진리에서 어긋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짓 지도자들의 헛된 것을 따르고 그 거짓 가르침에 빠지지 않기 위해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라고 히브리서 저자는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과거에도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비진리를 진리로 위장시켜 미혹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단이라는 이 단어의 뜻을 정확히 알고 계십니까? 이단이라는 단어는 한자인데요. 다를 이, 끝 단자를 사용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끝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주장하는 바가 처음에는 그리고 중간까지는 진리와 같은데 비슷한데 마지막에 가서 보니까 그 끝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외치는 것 같은데 끝에 가서는 예수가 아닌 우상을 외치고, 진리를 추구하는 것 같은데 끝에 가서는 진리가 아닌 비진리를 추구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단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가르침과 보여주신 삶의 처음과 끝이 같은 분이십니다. 진리는 그 추구하는 바가 처음과 끝이 같습니다. 진리는 시간과 장소에 그리고 상황에 상관없이 변함이 없는 것을 진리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진리인지 비진리인지 겉만 쉽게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 끝까지 주의 깊게 살펴보신 후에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9절과 같이 여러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마시고 끝까지 주의 깊게 살펴보아서 이단에 미혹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10절부터 히브리서 저자는 대속죄일에 사용된 희생제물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연결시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자신들의 죄를 씻기 위해 희생제물을 드려 제사를 지내게 되는데, 그때 사용된 희생제물에서 나온 피와 고기는 성문 밖에서 불살라야 했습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해 예수님도 성문 밖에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아 피를 흘리시고 죽으셨습니다. 대속죄일 희생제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죄를 씻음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고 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대한 제사를 드릴 것을 권면하면서 히브리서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16절입니다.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선을 행함과 나누어 주는 삶의 제사를 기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6절이 말하는 선을 행함과 나누어 주는 삶의 제사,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앞서 말씀드린 것들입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것, 순회 사역자들과 같은 손님을 잘 대접하는 것, 갇힌 자, 학대받는 자를 돕는 것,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의지하여 정결한 삶을 사는 것, 지도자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 믿음을 본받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히브리서 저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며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교회에 와서 드리는 예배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주일에 교회에 나와서만 거룩한 척, 예배자인 척, 신자인 척 하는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삶 그 자체가 예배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선을 행하고 나누어 주는 삶, 그러한 삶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들의 예배는 주일날 교회에서 드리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시작되어 삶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교회에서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학교에서, 그리고 직장과 사업장에서 어디에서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 즉 삶이 예배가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일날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에서의 삶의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 각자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과 사업장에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형제를 사랑하고 손님을 대접하고 또 고난당한 자들을 돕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또 믿음의 선배들의 그 모습을 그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 믿음을 본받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삶이 예배가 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맡겨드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